요즘에 정년퇴직을 하는 나이대가 몇 살인지 아세요?
56세, 55세.
원래 이제 뭐 그 정도로 정해졌는데 거의 대부분 거기까지 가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그래서 뭐 대기업에 들어가도 40대 초반 되면요 나가라고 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내가 뭐를 할 것이냐, 이걸 잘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건강 관련된 사업은 어떤 것이 됐든지 간에 건강 관련된 사업은 이게 질 수가 없는 사업이에요. 떨어질 수가 없는 사업 중에 하나라고. 그런데 의사는 질병에 대해서는 치료 공부를 하거든요. 질병에 대해서는 공부를 하는데 건강에 대해서는 공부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의사들이 건강에 대해서 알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해요? 당뇨 전 단계입니다. 그럼 전 단계면 당뇨로 안 가게끔 이야기를 해줘야 되잖아요. 안 그래요?
맞아요.
전 단계면 당뇨로 안 가게끔 어떻게 관리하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데 아직은 약 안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켜보시게요.
그럼.
맨날 가면 지켜보죠. 괜찮다고. 그래서 당뇨로 만들어. <laughs> 당뇨로 만들어가지고 이제 해주는 것은 어떻게 약 처방해주는 거 외에는 없어요.
와.
약 있는 약 그냥 처방해주는 거 외에는 없다고. 그래서 건강에 대해서 물어봐. 저 당뇨 안 걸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간호사한테 물어보세요. <laughs> 밖에 간호사한테 <laughs> 물어보라고.
네.
그래서 실제로 학교 다닐 때 건강에 대해서는 안 배워.
맞아요.
질병에 대해서만 배우지 건강에 대해서는 안 배워. 아직은 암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암으로 안 되게끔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걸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그냥 기다려 봅시다.
지켜봐.
지켜봅시다. 그래서 6개월 1년 지켜봐서 암입니다. 이제부터 내가 치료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치료해 줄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는 거라고. 진짜 치료는 뭐예요? 건강 상태로 가도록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안 해준다라는 거죠. 그냥 병으로 가도록 지켜보자. 뭔데 둘이서 지켜보고 있냐고. 그래서 환자들은 어떻게 해? 아직은 괜찮대.
맨날 나는 아직은 괜찮대. 그 언제 이제 문제가 생길지를 모르는 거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 그냥 건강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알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지켜내셔야지 의사가 해줄 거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 가서 몇 분을 이야기합니까? 건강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려면 여러분들이 어떤 누군가가 만나서 제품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건강에 대해서 이야기하려면 얼마 정도 시간이 필요해요? 뭐 한 2, 3분 만에 끝내질 않으시잖아. 그쵸?
그죠?
막 길게는 막 1시간, 2시간씩 막 이야기를 해야 될 경우도 있잖아요.
네.
근데 굳이 2, 3분 만에 무슨 이야기를 하겠어요? 그러니까 막 물어보면 성질 내버리니까 물어보지도 못해. 병원에 가서 자기 결과인데도 못 물어보고 그냥 그대로 와가지고 엉뚱한 여러분한테만 물어보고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고 막 이래. 아니 병원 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 왜 안 물어보셨어요? 물어볼 수가 없었어요. 뭐라고 할까 봐. 그러니까 내 권리잖아요. 어떻게 보면 내가 검사를 했으니까, 돈 주고 검사를 했으니까. 근데 그걸 할 수가 없는 곳이에요. 진짜 많이 이야기해봐야 5분 하잖아요.
맞아요.
권위에 눌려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걸 너무 그냥 거기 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너무 그냥 쫄지 마시라고. 당당해야 되는 거잖아요. 내가 돈 내두고 어떻게 보면은 사실은 의료도 서비스업이잖아.
음,
잘해야지 나한테. 안 그래요? 맨날 와서 돈 줄 건데. 그런데 막 뭐라 그래. 건강식품 가지고 두고 가면 이야기하면 막 성질이란 성질을 막 다 내고. <laughs> 그러면 왜, 뭐 때문에 안 먹어야 되는가도 이야기도 안 해주고 그냥 무조건 먹지 말라고 성질만 내고 있어요. 이게 뭔 줄 알고 먹지 말라고 하느냐. 그러니까 뭐 때문에 먹지 말라고 했어요. 몰라요. 답도 해줄 수도 없어. 그래서 무조건 먹지 말라고. 내가 이야기한 것만 해야지. 그래서 절대 막 이야기하면 당신이 의사예요? 이러잖아. 당신 의사예요? 그러면은 네 의사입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laughs> 그럼 뭐라고 하는가. 그래서 제가 항상 제가 알고 있는 사람한테는 그러거든요. 제가 이렇게 이런 것만 검사도 하고 이렇게 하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이제 병원에 보내고 먼저 이런 이야기를 하라 그랬어요. 제 가족에 의사가 있는데 이것만 하라고 합니다. 라는 말을 하고 이것만 하겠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아무 말도 안 해요.
음, 음,
아무 말도 안 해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모든 검사를 다 시켜.
음.
쓸데없는 검사는 다 시켜.
그래서 그냥 좀 이렇게 지혜롭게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좀 필요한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과립구가 이렇게 많이 증가를 하게 되면 혈관이 축소가 돼요. 축소. 그러면 혈행 장애가 일어나겠죠.
네.
혈행이 안 돼. 그래서 질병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스트레스 상황에 노출되면 이 경로로 인해서 병이 생기는 거예요. 이제 병이 생겼으니까 나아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나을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야 돼. 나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아세틸콜린이라고 하는 애가 분비가 됩니다. 그럼 아세틸콜린이라고 하는 애가 분비가 되면 얘는 부교감신경. 내가 이제 마음이 편안해지고 여유도 있고 좋아질 거라고 계속 생각을 하게 되면 부교감신경이 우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얘가 우위로 올라가게 되면 이제 혈관이 확장이 됩니다. 혈관이 확장이 되면 혈액순환이 잘 되겠죠?
예.
혈행이 잘 일어나요. 그러면 여러분들 제품에 혈관을 확장시켜주는 제품이 뭐가 있어요?
베타.
베타.
네?
베타.
베타하고 저 나이트 커피.
네. 뭔 표시요?
나이트 커피하고 베타.
<laughs> 나이트 커피하고. 자, 그러면 혈관을, 자, 내가 나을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것도 필요하고, 또 혈관을 확장시켜줄 수 있는 제품도 필요하겠죠.
네.
그래서 혈관을 확장시켜서 순환이 잘, 혈행이 잘 될 수 있도록 만들어져요. 그러면 치유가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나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우리 몸에서 치유를 시켜주는 호르몬이 분비가 돼요. 그래서 프로스타글란딘이라고 하는 이 호르몬이 분비가 돼요. 얘가 치유 호르몬이에요. 내 몸을 치유시켜주는 치유 호르몬. 얘가 분비가 되잖아요. 그러면 얘가 분비가 되면서 이제 나타나는 반응들이 있어요. 별로 기분이 안 좋아. 불쾌감.
음.
불쾌감이 나타나고 아픈 데는 더 아파요.
아.
통증. 그 다음 어지럼증이 나타나기도 하고 두통이 생기기도 하고 열이 나기도 하고 감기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고 변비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고 설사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고 하혈을 하는 사람도 있고, 자, 발진이 일어나기도 하고, 자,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자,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는 가장 큰 이유는 혈행이 잘 되면 체온이 오를까요, 떨어질까요?
올라가요.
올라요. 체온이 상승하면서 나타나는 반응들입니다. 여기 상황에서는 체온이 떨어져요. 여기 상황은 체온이 오릅니다. 체온이 오르면서 치유 물질이 분비가 되면서 이 증상이 나타나요. 이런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요. 이 증상이 호전 반응이에요.
음.
이 증상이 호전 반응, 우리가 말하는 명현 반응. 그러면 이제 아프니까 진통제를 먹겠죠. 그러면 통증이 나타나니까 진통제를 먹으면 이게 분비가 안 돼요. 이게 이제 딱 차단이 돼버리는 거예요. 진통제를 먹게 되면. 그 다음에 열이 나는데, 발열이 나는데 해열제를 먹게 되면 얘가 분비가 안 돼. 딱 차단. 자, 설사를 하니까 지사제를 먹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경로가 차단. 그래서 금방 괜찮아져 버려요. 자, 발진이 일어나요. 발진이 일어나는데 또 병원 가서 약을 먹어요. 스테로이드제를. 그러면 얘가 분비가 안 돼. 그래서 또 금방 괜찮아져요. 그래서 약을 먹게 되면 이 경로가 차단이 돼요. 그래서 증상은 안 나타나는데 치유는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증상들은 내 몸의 체온이 낮아졌던 떨어졌던 체온이 상승하면서 나타나는 반응입니다. 그래서 호전 반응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몸이 치유가 되는데 떨어졌던 체온이 상승하면서 나타나는 반응이에요. 만약에 체온이 안 올라가잖아요. 호전 반응 안 일어납니다. 체온이 안 올라가면 호전 반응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면 체온이 올라가야 내 몸이 좋아져요. 우리 몸의 독소는 체온이 올라가야 독소가 배출이 돼요. 체온이 올라가지 않으면 절대 독소 배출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후라이팬에다가 삼겹살을 구워 먹었어요. 거기 막 이제 다 먹고 난 이후에 지저분한 설거지를 하려면 따뜻한 물에 해야 됩니까? 아니면 차가운 물에 해도 됩니까?
따뜻한 물.
따뜻한 물에다가 쫙 해놓으면 그냥 지방이 흘러서 녹아서 그냥 내려가지고 세제를 안 써도 그냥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잖아요. 설거지가. 근데 찬물로 해요. 찬물을 한 드럼을 써.
냉장고에 있는 물까지 다 꺼내가지고 제대로 설거지가 돼요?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내 체온을 상승시켜주는 것이 치유 반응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반응이 나타나는 것은 아, 떨어졌던 체온이 지금 올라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제 올라가면서 이 반응 나타나면 내가 이겨내야 돼요? 아니면 약 먹어야 될까요?
이게 이겨내야죠.
이겨내야 돼요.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견뎌내도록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방법은 체온을 더 빨리 올라가게끔 해버리면 돼요.
네.
그러면 빨리 체온을 올라가게끔 하려면 뭘 하는 게 좋을까요?
많이 여러 번 먹으면 되죠. 더 많이 먹어요.
<laughs> 그쵸. 더 많이 먹든가 아니면 족욕이나 반신욕이라든가 뭐 온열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계속 해가지고 빨리 독소가 밖으로 빠져나오도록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 단축을 해야 돼요. 그런데 막 설사를 해. 설사를 해. 너무 힘들다라고 이야기해. 나 설사 지금 일주일째 하고 있는데 미쳐버리겠다. 어떻게 해야 돼? 더 먹어. 그래, 더 먹어볼게. 더 심하게 나오는데? 아, 그래? 더 먹어, 그래. 나 지금 너무 힘들어. 더 먹었는데 막 미쳐버릴 것 같아. 어디도 못 나올 것 같아. 방구 끼려고 끼었는데 똥 나와버렸어. 막 이렇게 이야기를 막 <laughs> 그런 상황이 생기거든요. 자기는 방구라고 생각하고 끼었는데 똥 나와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리고 너무너무 힘든데 그냥 계속 더 먹으라고 이야기해. 나 지금 똥구멍이 헐어가지고 미쳐버릴 것 같은데 계속 더 먹으라고 하면 어떻게 하냐고. 네가 한번 당해볼래? <laughs> 어? 똥구멍 헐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막 하고 하면 어떻게 하실까요?
또 먹어.
더 먹어. <laughs> 더 먹어. 계속 막 더 먹으라고 막 하면 얼마나 힘들겠냐고. 그래서 가능하면 이 반응이 일주일에서 2주, 14일을 넘기게끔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일주일 넘기고 2주까지 넘겨버리면요, 감당하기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웬만해야지. 안 그래요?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이 이제 조절을 해주셔야 돼요. 조절을 해주려면 어떻게 해야 조절이 될 것인가를 이제 생각을 이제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호전 반응이 일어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꼭 이야기를 먼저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어디가 안 좋았을 때 이러이러한 반응이 나타날 것인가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전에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기억이 안 나시겠지만. 기억 안 나시죠? 감사해요. 기억이 안 나요. <laughs> 간은 눈으로, 신장은 혀로, 소화기계, 비위는 입으로, 폐는 코로, 신장은 귀로 연결이 돼 있어요. 자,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몸이 안 좋은 것도 지금 어느 부위가 안 좋으면 이 장기들하고 연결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에 문제가 있어요. 비염이나 축농증 막 얘네들이. 그러면 자, 폐하고 대장하고 여기 비장하고 위하고 심장하고 소장, 간하고 담낭, 신장하고 방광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비염이나 축농증은 대장하고 폐의 문제인 거예요. 이 문제가 해결이 되어야 비염이 해결이 되고 축농증이 해결이 되는 거예요. 코만 자꾸 사정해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귀의 문제, 중이염, 이명, 난청, 여기는 신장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신장의 부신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을 많이 분비시켜서 이명, 난청, 중이염 얘네들이 생기는 거예요. 간이 안 좋은 사람들은 눈입니다. 그럼 눈이 많이 충혈이 될 수도 있겠죠. 눈곱이 엄청나게 빠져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심해, 마음에 문제가 있는 사람, 심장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 혀에 문제가 나타나. 혓바늘이 돋고 밥맛이 없어지고 혀가 막 갈라지고 혀가 엄청나게 많이 갈라져 있어요. 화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화.